또 위암 환자들이 특히 앞서 이 문합술 얘기를 하셨잖아요. 이제 다른 장기하고 이제 연결이 되니까 대장암으로 또 전이가 되지 않을까.
예.
뭐 이런 걱정.
대장암도 좀 조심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.
예, 어떻습니까? 실제로 그랬습니까?
위암 수술 후에 뭐 대장에 전이가 되는 경우가 흔하지는 않지만 뭐 생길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위암 진단됐을 당시에 이제 대장암을 같이 진단받는 경우도 있는데 그 경우 또한 흔하지는 않지만 뭐 보고상으로는 약 2, 3% 정도는 위암 진단 시에 다른 장기에도 전이가 있다고 합니다. 이제 그 중에 가장 많이 같이 발견되는 게 대장암이거든요. 그 2, 3%에 속하는 환자분들 중에 한 30% 정도는 대장암을 진단 같이 받으시는 분들입니다. 그래서 뭐 대장암이 같이 생기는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진 건 없고요. 하지만 그 발견 당시에 같이 진단이 되면은 초기에 치료를 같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저희 병원에서는 위암 진단 받으시는 분들 위 내시경을 할 때 대장 내시경을 같이 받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